자, 11강 한번 첫 번째 그 1번 substantially 밑줄 친 부분, 이거 무슨 어법?
아,
문장중간 부사 밑줄 어법이지? 자, 부사에 밑줄이 쳐 있을 때 제일 첫 단계 어떻게 푼다?
바로
바로 앞 단어를 확인한다. 그럼 바로 앞 단어는 얘네. 그 바로 앞 단어에 뭐가 있는 걸 확인한다?
How
이 자리에 의문부사 how라든지 복합관계부사 however이 있는지를 확인한다. 자, 그럼 얘를 있어 없어? 일단 없어. 그럼 있었다는 전제 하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substantially 부사에 밑줄이 쳐 있는데 요 단어 자리에 의문부사 how나 복합관계부사 however이 있었다고 쳤을 때 있어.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이제는?
아, 뒤가 완전
그러니까 얘 다음에 얘 앞에 differs라는 단어 자리에 how나 however이 있었을 때 그러면 substantial 부사도 쓸 수 있는 것이고 그 뒤에는 형용사도 쓸 수 있지. 그러니까 얘 다음에 어떤 문제가 되는 거지, 얘들아? 형용사도 쓸 수 있는 것이고 부사도 쓸 수 있는 것이다. 그럼 그때 만약에 얘가 있었다고 한다면 substantially는 부사의 밑줄을 친 거잖아. 그럼 숨겨져 있는 뭐와의 구분이야? 형용사와의 구분인 거지. 그러면 how나 however 되어 있는 형용사나 부사의 구분의 해법은 어디에 있어요? 힌트가 바로 뒤에 있는 거지. 뒤에 있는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게 맞나요? 해법이? 그래서 뒤에 있는 문장 구조를 파악했을 때 뒤에 있는 문장 구조가 불완전한 문장이냐 아니면 완전한 문장이냐 이거 갖고 따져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만약에 불완전한 문장이면요. 답은 형용사가 되는 것이고, 오케이? 완전한 문장이면 답은 부사가 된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는 거죠. 있었을 때 전제하는 거야, 계속. 왜 내가 갑자기 이러냐면 여태까지 한 번 그러니까 확인했을 때 how나 however이 나왔던 적이 거의 없었잖아요. 최근에가 한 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 오케이. 근데 없어요. 그럼 두 번째는?
부사를 없애고.
네. 부사를 없앨 수가 있어요. 왜요? 부사를 품사는 문장 형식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그러니까 얘가 없다고 전제하에 결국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없다는 전제하에 남아있는 거는 뭐가 되는 거야? differ라는 동사 다음에 뭐가 바로 온 거야? from이라는 전치사가 바로 온 거지. 쌤 말 이해 가요? 그러니까 얘와 얘가 자연스럽게 연결돼서 문장이 성립을 한다고 한다면 여기에 밑줄이 치여 있었던 substantially는 맞는 어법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치요? 그럼 볼게요. Most often은 제끼고요. 자, 더 자주, 가장 자주 our recollection of an event. 자, A of B가 쓰였네. 한 사건에 대한 우리의 recollection. recollection이 어떤 뜻이에요? Recollect라는 동사의 명사형이지. Recollect는 뭐 어떤 뜻이야? 상기하다, 회고하다. 자, 이런 회고, 상기가 결국 differ, 다릅니다. 뭐로부터? Actual event, 실제의 사건과는 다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어때요? Substantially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결론이 나온 거지. 쌤말 좀 이해 가요? 그래서 얘는 맞는 어법이 되는 거야. 알겠어? 이게 부사 밑줄 어법이야. 그러니까 substantial 요즘 최근에 부사 밑줄 어법도 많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substantially가 무슨 뜻이야?
뜻은 얘들아, 뜻도 중요해. 이 단어. Substantial 하면은 실질적인, 물질적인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형용사로서는요. 그리고 상당한의 뜻도 있어요. 머릿속에 집어 넣으세요. Substantial이 어떤 뜻을 갖고 있다고요? 실질적인, 물질적인, 상당한. 내가 분명히 수능 어휘, 스카이 7000 어휘 완성할 때 다 했던 그런 단어였고요. 여기서는 상당하게 이런 뜻을 쓰는 substantially, 상당하게. 가야, 너 좀 춥니? 안 추워? 이거 좀 열어도 되겠지. 응, 좀 시키자. 추우면 말해서 돼요. 자, 이제 두 번째 들어갈게요. 됐어요? 자, 두 번째 무슨 밑줄어법이에요?
How
그냥 말 그대로 문장 중간 how 밑줄어법이야. 이거는 응용도 하지 말고 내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 눈에 보인 그대로 얘기를 해주면 돼요. 자, 문장 중간 how 밑줄어법이 나왔어요. 그러면 숨겨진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는데 우리가 how 밑줄어법을 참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여러분들 많이 다 까먹었을 것 같은데, 그치요? 물론 이 중에는 how 밑줄어법을 처음 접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알겠어요? 오늘 거 해법 들어갑니다. How에 밑줄이 쳐 있을 때는요, 두 가지를 따져 주셔야 돼요. 일단 how는요, 밑줄이 쳐 있는 순간 얘는 관계 부사로 보든 여러분들이 또는 의문 부사로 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how라는 단어가 관계 부사로 쓰였던 의문 부사로 쓰였던 하는 역할은 똑같아요. 자, 일단 그 개념을 설명해 줄 건데 얘들아, 의문사, 일단 how가 의문사였을 때 의문사로 쓰인 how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해줘요?
명사.
명사절을 이끌어요. 명사는 주목보죠. 그러면 how라는 의문사가 문장에 위치한 곳은 어디라는 얘기예요? 명사절을 이끄니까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가 된다라는 얘기잖아. 오케이? 그럼 이제 관계부사 how였을 때를 생각해 볼게. 근데 여러분들 원래 관계사는 무슨 절이지? 자, 관계사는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관계사는 우리가 보통 무슨 절이라고 하죠? 형용사절이라고 해요. 왜요? 그렇게 외웠어요? 왜 형용사절이었었지? 앞에 있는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선행사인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관계사절은 형용사절이 되는 거였어요. 그러면은 이때 관계부사도 how, 아니 how라는 관계부사도 어차피 선행사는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얘는 의문부사는 명사절인데 관계부사가 형용사절이면 how를 관계부사로 보든 의문부사로 보든 상관이 없다는 말은 어때요? 어폐가 있는 거죠. 내 말 이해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은 관계부사로 보든 의문부사로 보든 상관이 없다라는 말을 했어. 왜 그럴까요?
How는 선행사가.
관계부사 how는 어때요? 선행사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죠 그게? The way죠. 선생님이 항상 했던 얘기. 여기 잠깐 이쪽 공간을 이용할게.
The way라는 선행사를 취하는 how라는 관계 부사가 있었을 시, 내 말 이해가요? 관계부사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관계부사 how는 선행사인 the way랑 나란히 쓰일 수 있다, 없다? 절대로 나란히 쓰일 수가 없다는 게 관계부사 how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었지. 그러니까 결국 나란히 쓰일 수 없다라는 거는 how 이하의 내용이 나왔을 때 how 이하의 내용이 앞에 있는 선행사의 명사를 꾸며줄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둘 중에 하나만 쓰는 거야. 내 말 이해가? 그래서 결국 둘 중에 하나만 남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남는 저 녀석이 위치하는 곳이 명사절을 이끈다. 그러니까 명사절에 포함이 된다는 거지. 명사절이 이끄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관계부사로 보든 의문부사로 보든 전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공통점은 뭐다? how라는 것은 둘 다 명사절을 이끈다. 요게 핵심인 거고. 명사절을 이끈다는 건 문장이 어디에 위치한다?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위치한다. 이렇게 보면 된다는 거죠. 쌤 말 이해가요? 그러면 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는 결국 무슨 자리입니까? 문장의 필수 성분 자리가 돼요. 알았어요? 자, 이제 해법 들어갈게요. how라는 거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문장 중 how가 쓰였을 때는 뭐라고요? 관계부사일 수도 있고 의문부사일 수도 있다. 근데 그렇게 볼 수 있었던 걸 충분히 저기서 설명을 했고 증명을 보였고요. 그래서 얘는 명사절을 이끈다. 주목보, 그래, 명사절을 이끌기 때문에 문장의 핵심 성분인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위치할 수밖에 없다. 까리? 내 말 이해가죠? 그러면은 자, 이제 밑줄이 쳐져 있어. 항상 내가 하는 거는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접근하는가를 배운다. 됐어요? 그럼 단계별로 갈게요. how에 밑줄이 쳐 있을 때 첫 번째, 이러한 개념 하에서 첫 번째, 여기 있는 however, 복합관계 부사인 however과 구분을 해준다. however과 구분을 해준다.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however이 뭐라고요? 복합관계 부사요. 일단 얘랑 구분을 하래요. 저 밑줄이 쳐 있을 때. 그 이유는 복합관계 부사 however는 무슨 절? 부사절이요. 무조건 부사절이요. 그러면 부사절은 문장의 형식을 줍니까? 안 줍니까? 절대 줄 수는 없어요. 선생님 질문이요. 근데 하필이면 how에 밑줄이 쳐 있는데 왜 복합관계부사 however과 구분을 해야 되나요? 얘네들의 공통점이 있거든요. 의문부사 how든 복합관계부사 however의 공통점은 아까 이미 했었어요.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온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근데 차이점은 뭐냐면 의문사 how절은 문장의 필수 성분 자리 명사절이 이끈다는 점이고 복합관계부사 however는 없어도 되는 부사절이 이끈다는 점이지. 이해 가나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자리가 잘 봐. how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는 형용사나 부사가 없잖아요.
명심해, 얘들아. 형용사나 부사가 없을 때는 굳이 however과 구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 얘들아, 복합관계부사 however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반드시 와야 된다? 아니에요. 안 올 수도 있어요. 이해가요? 근데 일반적으로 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니네들 눈에 봐봐. how 다음에 지금 형용사 부사 있어 없어? 없잖아. 그렇게 문제 풀면 안 된다고. However 복합관계 부사 다음에도 형용사나 부사가 없을 때도 있다라는 점에 꼭 착안을 하도록 하세요. 알았어? 그래서 무조건 더뭉대지 마시고 반드시 how와 however를 구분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예를 들어서 필요가 없는 자리다. 그러면 답은 뭐가 돼요? 여기서 걸린 거야. 여기서 걸린 1단계에서 걸린 거야. 답은 however이 되는 거예요. 알아들어요? 그럼 먼저 그것부터 확인해 보자고요. 얘가 필수 자리인지 아닌지는 주어 자리인지 목적어 자리인지 보어 자리 따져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how라는 자리가 어디 있어요? 문장 어디 있어요? 대가리 없어요. 중간에 있어요. 그러면은 주어 자리는 아니라는 얘기야. 목적어 아니면 보어 자리라는 얘기야. 됐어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우리가 보통 목적어다 보어다. 목적어는 뭐 다음에 와요? 일반 동사, 타동사 다음에 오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일반 동사 다음에 오잖아. 보어는 보통 무슨 동사 다음에 와요? 비동사 다음에 오잖아요. 내 말 이해가요? 자, 얘 뭐 다음에 있어요? 바로 그거죠. 여기에 from이라는 전치사가 있어요. 여러분들 전치사 다음에 오는 거를 우리가 뭐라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쌤 말 이해 가니? 그럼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는 반드시 있어야만 돼요? 아니면 없어도 되는 자리예요? 반드시 있어야죠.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만 완전한 문장이 형성이 되는 거니까. 따라서 1번 however와의 구분에서는 how가 승리를 했네요. 그치요? 말 그대로 얘가 있으면 안 되겠네요. 문장의 필수 성문제라니까. 이해 가냐 다들? 이거 좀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자, 이제 두 번째 들어갈게요. 일단은 여기 how가 쓰인 건 맞았어요. however가 구분했으니까. 근데 조건이 있어요. how가 뭐라고요? 관계 부사, 의문 부사. 됐어요? 그래서 how라는 단어 다음에는 무슨 문장? 반드시 완전한 문장이 와줘야 돼요. 요 두 조건, however과의 구분에서 이겨야 되고 완전 문장, 불완전한 문장 따지는 문장에서도 불완전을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how라는 밑줄은 완벽히 맞는 어법이 되는 거예요. 들어가 볼게요. How 다음에 있는 게 a computer works 이거밖에 없네요. A computer works. 자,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왜요? Work라는 동사는 완전자동사예요. 여러분들 work라는 동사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뭐가 있죠? 일단 제일 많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건 어디 어디에서 일하다라는 일하다. 또 공부하다, 열중하다. 잘 들으세요. 공부하다, 열중하다, 작업하다, 효과가 있다, 작동하다. 너무나 많아 이 뜻이. 근데 다 완전자동사예요.
쌤 말 이해가죠? 완전 자동사라는 건 일형식 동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로만 되어 있지만 이 자체가 완전한 문장이니까 how라는 밑줄 어법은 맞는 어법이다. 정리할게요. 지금 선생님이 단계별로 설명했죠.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럼 how에 밑줄 쳐 있으면 제일 먼저 뭐부터 딱 떠올려? however과의 구분. 필수 성분 자리인지 체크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금방. 두 번째는 뭐다? 뒤에 문장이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오케이? 근데 지금 내가 설명하는 단계니까 오래 걸려서 걸린 것 같은 기분이 들었을 뿐이라는 얘기지. 선생님 말뜻은. 이해가요? 자, 3번 밑줄 넘어갈게요. 3번 어디에 밑줄 쳐 있어요?
네.
Does에 밑줄 쳐 있어요. 알았어요? 오늘 3단계 들어갑니다. Does에 밑줄 쳐 있어요. Does에 밑줄 쳐 있다는 거는 do에 밑줄 쳐 있다고 생각해도 되고 did에 밑줄 쳐 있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do에 밑줄 쳐 있을 때는 반대로 또 does와 did, did에 밑줄 쳐 있을 때도 do와 does. 어쨌든 do 동사 밑줄어법이거든. Does에 밑줄 쳤다는 건 3인칭 단수였나 보지, 주어가. 뻔한 거 아니겠어? 3단계로 설명할게요. 이거 다 필기했죠? 필기, 요쪽 공간 할게요. 자, do 밑줄어법 하는 거야. 첫 번째, 문장 do가 끝에 있는 상태에서 밑줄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마침표가 돼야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do가 됐든 does가 됐든 did가 됐든. 자, 이 조건은요. 내가 무조건 뭐라 그랬냐면 얘는 무조건 대동사라는 말을 했어요. 대동사. 대동사라는 게 뭐였지?
동사를
예, 뭐라고요? 대동사라는 게 뭐라고요?
일반 일반
예, 일반 동사를 대신한 거예요. 일반 동사를 대신했어요. 그러면 얘가 답이 되려면, 정답이 되려면 앞쪽에 일반 동사가 무조건 있어 줘야 돼요. 근데 니네들 봐봐. 재수가 좋은 경우 뭐냐면 앞쪽을 봤는데 일반 동사 자체가 아예 없어. 그럼 얘는 무조건 작살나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숨겨져 있는 의미는 뭐냐면 문장 끝에 있는 do 동사가 대동사로 쓰였을 시 출제자의 의도는 숨겨져 있는 무슨 동사랑 구분하는 거죠? 네, 비동사랑 구분하는 거예요. 항상 이 패턴은 변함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비동사를 구분하는 패턴은 정해져 있는 패턴이야. 알겠나요? 볼게요. 볼게요. Does에 밑줄 있어요. 됐어요? Does not 하고 마침표로 끝났어요. 그러면 이건 does로 끝난 게 아니니?
아닌 것이
Does로 끝난 건데 does에 부정이 쓰인 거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에서 아다리가 걸렸네요. 아, 이런 표현 안 되는데 아다리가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케이스가 걸렸네요. 이런 케이스가. 그래서 이 아다리란 말이 뭔 말인지 알고 있었어?
약간 뉘앙스는.
어디는 아다리란 말이 뭔 말인지 알아? 아, 그럼 써도 되겠구만. 난 니네 모를 줄 알고 편하게 쓸게요. 그러면은 동사를 보도록 합시다. 이 문장이 아, 그래서 이 문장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번역 해석.
해석이 필요하지요? 됐나요? 이 문장 대가리 뭐로 시작해요?
이 문장 대가리가 뭐로 시작하냐고요? 첫 대가리가
if가
if절로 시작하죠.
아닌데.
그러면 얘는 지금 if절에 속해 있어요? 주절에 속해 있어요?
주절.
If절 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렇죠? 속편하게 가자고요. 알았어요? 여기까지가 if절인 것 같은데요? 확인됐나요? 요거 좀 가려져 있지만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교재도 있고, 그죠? 통과할게요. 주절 볼게요. We tend to recollect. 자, we tend to recollect. 일단은 tend도 무슨 동사? 일반 동사. Recollect도 일반 동사. 됐나요? Sleep as being on the list. 수면. 얘가 명사가 돼야 돼. 왜 그럴까요? Recollect의 목적어가 돼야 되니까. Got it? 자, 우리는 경향이 있다. 상기하는 경향이 있다. 수면을 뭐로써? As being on the list. 목록에 있는 것으로서. 이때에서는 전치사로 쓰였고, 자, 전치사 다음에 on being은 뭐가 돼요? 동명사지요. 그럼 동명사는 명사적인 역할은 하지만 동사의 기능이 그러면서 상실이 되나요? 동사의 기능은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분홍색으로 할게요. 똑같이. Tend, recollect는 일반 동사. 그 다음에 보라색인 being은 비동사. 됐어요? 지금 앞에 있는 동사 다 건드리는 거예요. 자, on the list even though. 자, 이제 접사 났어요. 비록 그것이 does not. 끝났네, 이제. Does not. 비록 그것이 아닐지라도, 어쨌든 does not 일지라도, 아닐지라도 리스트에 있는 것처럼 sleep이라는 것을 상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면이라는 것을 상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해서 딱 다 끝났어요. 여기서 그것은 뭐예요? 이가 중요하네요. 리스트요? 이게 리스트라고요? Sleep이죠. 여기서 이 sleep을 가르치잖아, 얘들아. Sleep이요, sleep. 수면이요. 다시요. 우리는 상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Sleep, 수면이라는 것을 리스트에 마치 리스트에 있는 것으로서 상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비록 그것이 does not 한다 하더라도, 없다 하더라도, 뭐 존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거밖에 더 있냐고 지금 내용 해석이. 그러면 이때 이 자리는 뭘 받는 거예요?
B.
바로 그거네요. 눈이 왜 그래 또 갑자기. 자, 이때 does는 여기에 비쳤던 being 얘를 받는 거잖아요. 요 자리가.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대동사는 뭐랑 구분? 비동사, 숨겨진 비동사와의 구분. Got it? 근데 지금 같은 문제는 참 좋은 문제라기보다는 객관성이 있는 문제야. 앞에 일반 동사도 존재하고 비동사도 존재했는데 그 비동사가 어떤 형태로 나와 있었다는 거야. 동명사로 나와 있었다는 거. 내가 니네잖아. 얘들아, 요 한 문제에서 요 예문 있지. 요 예문 나는 아마 스크랩을 할 것 같아.
아, 가장 객관성이 있는 문제니까. 쌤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혼돈될 수도 있는 문제잖아. 그러니까 이런 좋은 문장 같은 거 여러분들 스크립 해두라는 이유가 거기서 나오는 거죠. 어떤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이거 아직 안 끝났어요? 이거 아직 안 끝났다고요? 첫 번째 do 이제 알겠어요, 이거는? 자, 두 번째 들어갈게요. 일단 쓰고 나서 지울게. 두 번째 do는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예요. 주어가 나왔어요. 보고 있죠? 그 다음에 do가 쓰이든 does가 쓰이든 do나 does, did가 밑줄이 쳐졌네요. 알아들어요? 그 다음에 뭐가 존재하냐면 동사 원형이 보인 게 여러분들 눈에 보였어요. 예를 들어서. 쌤 말 이해가요? 이게 제일 쉬운 거죠. do에 밑줄 쳐있는데 문장 끝에 없고요. 중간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중간에 do 밑줄 바로 다음에 확인을 했더니 동사 원형이 보인 거예요. 그러면 이때 do는 완전히 뭐예요? 강조의 do기 때문에 무조건 맞는 거예요. 이건 틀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강조의 do로 쓰였을 때 의미는 어떤 뜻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대단히 이런 뜻이고요. Got it? 예. 자, 이제 세 번째 do로 넘어갈게요. 어차피 한 번은 지워야 되겠다, 얘들아. 그냥 여기 갈게요. 세 번째 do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do는 주어부터 시작해서 모든 문장이 동사로 시작하는데, blah blah blah, 아, 정동사가 나오면 안 되겠구나. 그냥 이렇게 합시다. 자, 중간에 do가 있어요. 중간에 do가 있어서 이게 문장이 끝났어요. 역시 do에 밑줄을 쳐놨어요. 근데 봤더니 중간에 있기 때문에 얘는 아니에요. 중간에 있기 때문에 얘랑 똑같을 수도 있어요. 근데 중간에 있는 do와 똑같은 상태인데 그 뒤에 동사 원형이 안 보여요. 내 말 이해가? 그러면 이때 do는 뭐로 쓰인 거야? 일반 동사로 쓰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쉽게 항상 건드렸었던 뭐다? 문장 중간 일반 동사 현재형 밑줄어법이 되는 거예요. 쌤 말 지금 이해가? 다른 일반 동사랑 똑같이 쓰인다는 거지. 얘들아, do 동사가 의문문을 만들 때, 일반 동사 의문문을 만들 때 우리가 do 동사 활용했던 거 기억나죠? 일반 동사를 뭐 할 때? 일반 동사를 부정문을 만들 때도 do 동사를 활용하지요? 그때 do의 역할은 조동사 역할인 거예요. 그렇지 않은 뭐뭐를 하다, 뭐뭐를 하다 라는 의미로 쓰인 do는 무슨 개념이다? 일반 동사 개념으로 쓰인 거예요. 자, 이게 do 세 가지 밑줄어법. 이거 벗어나지 않아요. 내 말 이해 가지요? 오케이. 자, 요거 뭐 다 필기했을 거고 여러분들 계속 돌려가면서 뭐 멈췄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울게요, 일단은. 이거 얘를 해결해야 되니까. 자, 다들 썼을 것 같고요. 뭐 돌려서 하면 되니까. 자, 얘를 볼게요. 4번이요. 무슨 밑줄어법이에요? 문장형은 ing요. 그래서요. 정동사 파악하면 됩니다. 그치요? 자, 들어갑니다. Also 제낄게요. Unlike. 문장 대가리 unlike라는 뭐로 시작합니까? 전치사로 시작을 합니다. 그럼 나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걸 말하는 거야. 문장 대가리가 뭐로 시작한다고요? 전치사로 시작해요. 그럼 여러분들 전치사로 시작합니다. 그러면 뭐가 떠오르냐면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명사구가 와야 됩니다. 근데 얘가 대가리를 쳤네요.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음에 반드시 얘가 나타날 확률이 상당히 높을 거예요. 왜? 주절과 구분을 해줘야 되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구니까. 이해 가요? 확인해 볼게요. Unlike computer recovering a file, 콤마 있나요? 그 다음에 콤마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자, 조동사님 확인해 봅시다. Some memories 주어 can interfere with 동사 나왔네요. 그럼 우리는 이 정동사를 파악하기 위해서 recovering을 파악해야 되는데 그럼 recovering의 정동사가 나올 수 있는 기준점이 아예 없어요. 왜 그럴까요? 얘 전치사죠. 그러면 얘가 접속사였으면 주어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전치사잖아요. 얘 명사잖아요. 내 말 이해가요? 그럼 얘는 정동사가 될 수 아예 없지요. 이해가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봤을 때 얘는 어떠한 결론? 준동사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Got it? 됐지요? 그러면은 두 번째 이제 뭐 해야 돼요? 원래 정동사가 있으면 영향을 받느냐는 걸 따져야 되는데 영향 자체를 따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쌤 말 이해 가죠? 그러면 결국 뭡니까? unlike의 목적어는 a computer 명사가 나왔고 이 녀석이 하는 역할은 ing가 맞느냐 틀리느냐인데 결론적으로 뭐로 쓰인 거예요? 현재 분사로 쓰인 거예요. 현재 분사 ing 밑줄어법인 거예요. 그죠? 현재 분사 ing 밑줄어법은 숨겨지는 뭐와의 구분? 과거 분사와의 구분. 그럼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구분할 때 제일 먼저 될 것은 이 recover라는 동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확인해야 되는 부분. recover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 뒤에 뭐 있어요? A file 명사라는 목적어가 있어서 그래서 ing가 맞는 어법이고 ing가 돼서 앞에 있는 거 a computer 얘를 꾸며준다. 됐습니까? 한 파일을 복구하는 컴퓨터와는 달리 이런 식으로요. 5번 들어갈게요. 무슨 어법? to부정사 밑줄어법이요. 그래서요. 문제는 to부정사 밑줄어법이에요. 그래서요. 무조건 정동사. 얘들아, 준동사라고 생각할, 그러니까 동사적 기능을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밑줄 쳐 있으면은 다 정동사 파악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이 문장은 꽤 긴데요? 아, 꽤 긴데 힌트는 좋네요. 나는 보자마자 힌트를 얻었네요. 여러분들 이 문장 정동사 파악하기 위해서부터는 어디서부터 보면 돼요? 그러네요. 자, 보세요. 문장 대가리가 if로 시작해요. if절이 끝났어요. 근데 한 번에 if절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thank you죠. 어차피 if절 하나만 있어도 부사절인 건 아는데 병렬의 접속사인 and 다음에 if절이 또 한 번 나왔으니 어쨌든 콤마는 100% 있다는 거죠. 어디에 있어요? chances 앞에. 그럼 여기까지가 무슨 절? 두 번의 if가 나왔던 부사절. 그럼 우리는 주절에서만 파악하면 되네요. 자, chances are. 그래서요. 얘 주어죠? 얘 동사죠? 얘 주어죠? 얘 동사죠? 어떤 경우에 이거? 네. Chances are 사이에 접속사 that이 있었는데 얘가 생략된 거죠. 얘들아, chances are that 이거 우리 수능어휘 할 때 정리할 때 나왔던 거예요.
뭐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알았니? 외워두면 편해요. Chances are that 뭐할 가능성이 있다. 좀 스피드 있게 나갈게요. 시간 너무 빨리 가네. 여기 보자 얘들아. 선생님만 똥줄 타네. You would find. 자, 정동사 있어요?
네.
어디에?
Find.
Would find. 조동사가 있을 때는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까지가 정동사로 파악하시면 돼요. 됐지요? 그러면 조 녀석은 정동사 나올 수 있나요? 안 되네요. 준동사네요. 두 번째 가정은요.
영향을
자, 영향을 줍니까? find가 영향을 줄 수 있지요. 얘들아, find가 3형식으로 쓰일 때는 뒤에 보통 뭐 온다? that절이 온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눈에 find라는 동사의 that절이 안 보이면 거의 대부분은 몇 형식 동사로 쓰인다? 5형식 동사로 쓰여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원래 영향을 주는 게 맞아요. 맞는데 얘가 영향을 주는 것은 끝났는데요. 볼게요. find 동사 맞지요? 자, 얘 동사 맞았어요. 동사 맞아요. 목적어 있어요. 자, 얘 목적어예요. 목적격보도 있어요. 목적격보도 있어요. 그럼 영향을 못 받는데요?
네.
원래는 영향을 준 게 맞아요. 5형식 동사니까. 근데 요 문장 구조를 따지다 보니까 일단 영향을 안 받았어요. 세 번째는요. 아니죠. 그건 응용한 거잖아. 지금 우리 문장 중간 to부정사 밑줄을 뽑으라고 있잖아. 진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
투부정사
그치? 어떻게 한다고요?
부정사
to부정사 앞에서 문장을 끊어야죠. 내가 말했잖아요. to부정사 앞에서 문장을 끊으시라고요. 무조건. to부정사 밑줄어법은요. 알아들어요? 그러면 앞에까지가 완전한 문장이면 되는 거야. 자, 볼게요. 니네가 물론 결론적으로 얘는 가목적어예요. 근데 가목적어를 몰랐다 치잔 말이지, 내 말뜻은. 그럼 봐봐. 주어 나왔지? You. Would find 나왔지? 니네들 눈에 that절 안 보이지? 그러면 얘는 5형식 동사 내가 판단했지? it이라는 목적어 있지? difficult 목적격 보어 있지? 쌤말 얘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완전한 거야. 그럼 이때 to부정사는 맞는 어법이 된다는 얘기예요. 알아들어요? 그렇게 푸는 거야. 원래 FM도 풀자는 거지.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그 다음에 니네가 응용을 한 거고. 알아듣겠어요? 오케이. 그런 다음에 하나 더 확인하자는 게 뭐였었어요? 여기 있는 to부정사 밑줄에 쓰인 recollect라는 동사도 to부정사인 준동사의 형태는 있지만 동사로서의 기능이 상실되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to부정사 쓰인 recollect라는 동사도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꼭 따져줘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여태까지 여러분들 우리 to부정사 밑줄을 건드렸을 때 조 녀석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구분해서 문제를 푸는 문제까지는 아직 확장이 안 되고 있다는 점이야. 그래서 내가 제안을 했지. 혹시라도 다섯 개의 선택지에서 to부정사 밑줄까지 건드렸는데 답이 다 맞는 것 같아. 그럴 때 건드려도 늦지 않는다 라는 게 이 결론. 내가 이 말도 왜 하냐면 시간 싸움이라고 분명히 얘기한 거예요. 알았어? 이 한 문제 때문에 전전긍긍하면 안 되는 거니까. 이해가요? 오케이. 그래서 답은 맞는 어법이 되는데 아까 이왕 가목적어 나왔으니까 살짝만 건드릴게요. 문장 중간에 it이 나왔을 때 앞에 make, find, consider, believe, think 여러분들 이미 다 필기가 돼 있을 겁니다.
먹고 너. 이게 왜 그런 거야?